바울은 많은 은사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떠나갔습니다. 바울은 난간에서 졸다가 떨어져 죽은 청년 유두고를 살려냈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바울이었지만 혼자서 사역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동역자들과 함께 겸손하게 서로 섬기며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복음 전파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복음 전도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부탁했습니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기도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만한 사람은 절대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부탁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알고 늘 겸손했던 바울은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며 사역을 위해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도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하나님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 역사가 많이 일어납니다. 어느 날 레리리 목사님이 텍사스 히어포드시에서 개최된 십 대들을 위한 부흥성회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레리리 목사님은 그 도시 전체를 품고 협력교회를 순회하면서 전도 집회를 가졌습니다. 첫째 날 최선을 다해서 설교했으나 아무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날에도 열매가 없자 불안해지고 걱정이 되었습니다. 셋째 날은 어느 감리교회에서 집회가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조금 일찍 도착한 레리리 목사님에게 두 여인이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레리리 목사님이 초조해하는 것을 보고 말했습니다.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는 당신을 위해서 여덟 시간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두 여인은 레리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기도가 끝난 후 한 여인이 물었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말과 목사님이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설교 제목입니다. 그날 저녁 백여 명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다음 날 저녁 레리리 목사님은 다시 두 여인을 만났습니다. 또 그들은 레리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했고 한 여인이 물었습니다. 목사님, 혈루증 여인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혈루증 여인은 바로 그날 저녁 래리 리 목사님이 준비한 설교였습니다. 그 주간에 오백여 명의 청소년들이 집회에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래리 리 목사님은 달라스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자기 교회 청소년들에게 자기가 어떻게 성공적인 집회를 했는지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할 궁리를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때 마음속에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 아들아, 너는 이 부흥에 아무 상관이 없다. 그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은 것은 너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기도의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이다. 그때 래리 리 목사님은 기도의 위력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으로 인해 그는 누구보다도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목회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세밀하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의 기도를 절대로 흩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누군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준 덕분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어거스틴은 고백론에서 어머니의 기도 덕분에 진리를 깨닫고 변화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소중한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을 통해 기도의 중요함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게 하시고 서로 기도를 부탁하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